랑 최준입니다. 오늘 앵그리버드를 해볼 건데요. 앵그리버드에서 스페이스 앵그리버드입니다. 이걸 오늘 해보겠고요. 우선 오늘은 처음 월드는요, 한 행성만 해보겠습니다. 이 월드만 해보겠어요. 이 월드 못하는 부분 좀 넘어가겠습니다. 우선 얘는 아무 기능 없는 그냥 쫄개고요. 한 개가 벌써 죽었네요. 그리고요, 넘어가야죠. 네, 다음 걸로요. 뭐 도미노예요. 그리고요, 너무 한 개 남은 애를 그러면요, 죽죠. 그러면요, 저는 이걸 넘어가고요. 돼지가 있어요. 그러면요, 여기로 하면요, 죽었어요. 망했다. 예! 깼고요. 이거는 아니네요. 안타깝습니다. 그리고요, 한 행성도 못 끝낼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깼고요. 제 센스코어였네요. 이건 팔자 X라고 해도 사람들이 많이 하는 건데요. 팔자로 돌다가 이렇게 튀는 겁니다. 이번 판은 다 끝냈고요. 2만 점수를 플러스 시키면은 지금 7천 2만 플러스 시키면 이번 판 신규 나오겠네요. 뉴 하이, 아, 아니네요. 몇 점 차이네요. 얘는 이걸 떨어뜨리는 거예요. 그리고 죽은 애를 떨어뜨려야지 이게 깨지는 것 같은데요. 얘가 떨어지고요. 죽죠. 그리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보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보겠고요. 이건 오늘 이번에 새로 추가된 건데 저 아직 다 못 깼고요. 다음번에는 나머지 못한 거로 다 깨보겠습니다. 이때까지 최준이었습니다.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